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입니다. 전도서 3장 16절로 22절 말씀인데요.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성경 951페이지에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6절로 22절 한 절씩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르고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네, 여러분 그림을 한 장 보여드리길 원하는데요. 혹시 이 그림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림인데요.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죠? 그 다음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어떤 박물관에 걸려있는 그림일까? 많이 보셨죠? 예, 그렇죠. 아주 예술적인 조예가 깊으신 분들이 <laughs> 많네요. 우리가 안과나 또 안경점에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큰 기계 앞에 우리가 턱을 올리고 앞을 보면 그 기계가 이제 시력을 측정해주는 그런 기계인데 흐려졌다가 뚜렷해졌다가를 반복하죠. 이 기계의 이름은 자동 굴절 검사기라고 해요. 자동 굴절 검사기. 뭐 하는 기계일까? 우리가 사물을 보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빛이 필요하다고 해요. 빛이 사물에 비쳤다가 우리에게 반사되어서 우리의 눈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그 빛이 그냥 들어와서는 안 되고 우리의 눈 안에서 눈에 들어올 때 그 빛의 방향이 조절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굴절이 잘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 빛의 초점이 우리 눈동자 뒤에 있는 그 망막에 잘 맞춰질 수 있도록 그 빛을 굴절시켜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계는 우리 눈에 빛을 보내서 반사되어 나오는 그 빛을 보고 우리 눈 안에 빛의 초점이 어디에 맺히는가를 측정해주는 그런 기계라고 해요.
그래서 망막보다 더 앞쪽에 그 빛의 초점이 맞춰지면 그걸 근시라고 한답니다. 가까운 것은 잘 보이는데 먼 것은 잘 안 보이고, 그 망막보다 더 뒤에 빛의 초점이 맞춰지면 원시, 먼 것은 잘 보이는데 가까운 것은 잘 안 보이고, 또 그 빛의 초점이 여러 갈래로 나눠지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그것을 난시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다 굴절 이상, 그러니까 빛의 방향을 잘 바꿔줘서 망막에 정확하게 그 초점이 맞춰지게 해야 되는데 굴절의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시력 검사 결과로 우리 눈에 굴절 이상이 있으면 우리는 안경을 쓰고 또 렌즈를 끼기도 하고 또 라식과 라섹 같은 수술을 받기도 하죠. 그래서 그 굴절 이상이 잘 교정되도록, 망막의 빛의 초점이 잘 맞춰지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중학생 때부터 안경을 꼈는데요. 어렸을 때는 더 시력이 자주 변화하잖아요. 그죠? 1년, 2년마다 시력 검사를 새로 하고 새로운 안경으로 바꿔 낄 때마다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것 같았어요. 야, 이렇게 깨끗하고 밝은 세상이 존재했구나 하는 것을 매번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깨끗하게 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주부터 계속해서 전도서를 함께 보고 있는데요. 이 전도서도 안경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훤히 세상을 깨끗하고 맑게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다고 착각하는 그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제는 보는 것보다는 좋게 보이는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에 목표를 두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굴절 이상이 있다 하는 것을 발견하게 한다는 거예요. 아, 초점이 맞지 않구나. 내가 잘못 보고 있구나. 내가 정확하게 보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책이 바로 이 전도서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도 우리로 하여금 세 가지 초점을 맞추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사람보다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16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여기서 재판하는 곳은 재판정이겠죠, 그죠? 고대 이스라엘은 성문 앞에서 장로들이 모여서 재판을 했습니다. 그 예가 룻기 4장에 나와 있어요. 1절과 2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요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그리고 그 성문 앞에서 유산을 상속할 사람, 기업 물을 사람이 누구인지를 결정을 했다. 법적인 절차가 그 성문 앞에서 진행됐다는 것이죠. 잠언 22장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성문, 그러니까 재판하는 그곳에서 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억울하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가 코트, 재판정이 있죠, 그죠? 그 재판정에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이 뭐겠어요? 정의가 있기를 기대하고 공정이 있기를 기대하고 상식이 있기를 기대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이 전도서 지혜자가 보니까 그 재판정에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정의나 공정이나 상식보다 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악이라는 단어는 그 어원을 살펴보면 잊어버리다, 또 눈꺼풀을 감다, 또 무심하다 하는 뜻과 맞닿아 있어요. 여러분, 재판정에서 행해지는 악이라는 것은 보통 약자를 향해 있죠, 그죠? 약자들의 그 사정과 그 억울함에 눈을 감고 그 사정을 잊어버리고 그 사정에 무심하고, 강한 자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강한 자들에게는 그들에게 유리한 판결을 하는, 그것이 바로 재판정에 행해지는 악을 대표하는 그런 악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있잖아요. 돈이 있으면 죄가 없고 돈이 없으면 죄가 있다. 그런데 이렇게 가장 정의롭고 공정한 그런 곳에서, 그런 사람들에게서 사람들이 악을 발견하게 될 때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판사들도 저러는데 뭐, 정치인들도 저러는데 뭐, 리더들도 저렇게 하는데 뭐, 법을 만드는 사람들도 법을 지키지 않는데 뭐. 무슨 말이겠습니까? 저 사람들도 저렇게 하는데 내가 충실하게 법을 지키고 정의와 공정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회의감이 든다는 거예요. 또 더 나아가서는 나도 저 사람들처럼 바보처럼 살지 말고 나에게 유익이 되고 이익이 된다면 무슨 짓이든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당연하겠죠. 그런데 왜 우리들에게, 왜 사람들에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제 전도서의 저자는 사람들에게 맞춰져 있던 우리의 초점을 다른 곳으로 향하게 해주죠. 17절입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많은 사람이 질문하죠. 아니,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 세상에 악이 이렇게 존재할 수가 있겠는가? 두 가지다. 하나님께서 존재하지 않거나 하나님께서 악의 편이시거나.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베드로후서 3장 말씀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을 유예하시고 인내하고 참고 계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그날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초점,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지 않고 서로에게 기준을 맞추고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지혜자가 하는 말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며 살아야 한다. 시편 73편도 오늘 말씀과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2절에 보시면 시편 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미끄러워질 뻔하였다. 왜 넘어질 뻔하였고 미끄러질 뻔하였을까요? 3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왜 그렇습니까? 악한 자들에게 형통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13절과 14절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이렇게 의롭게 살아서 뭐하나? 오히려 고생만 한다. 나만 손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17절로 19절입니다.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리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하게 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편 기자의 결심은 무엇입니까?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참 분노하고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 억울해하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이 아닌가 허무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살아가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저 사람도 그렇게 하는데, 다 그렇게 하는데, 뭔가 모범을 보여야 할 저 사람들도 저렇게 하는데, 내가 공정과 의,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면서 참 지나친 이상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이런 생각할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행한 의에 하나님께서 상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향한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께 돌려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죽음보다 그 너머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을 전도서 저자가 말씀하고 있어요. 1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시험하다 하는 단어는 깨끗하게 하다 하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눈을 깨끗하게 해서 그들의 안목을 깨끗하게 해서 깨닫게 해주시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깨닫게 해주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인간이 짐승과 다름이 없다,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려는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어떤 면에서 그렇다는 것입니까? 19절과 20절을 보시면 사람도 짐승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기 때문에? 죽기 때문에, 사망하기 때문에 어차피 죽을 운명인데 짐승보다 우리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 우리도 결국 짐승과 같은 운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한국에는 더 나아가서 이런 속담이 있죠. 저는 좀 비속어인 줄 알았는데 속담이라고 합니다. 개팔자가 상팔자다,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오히려 개의 삶이 더 낫다, 개의 삶이 부럽다, 이렇게 말하는 그런 속담이 예전부터 우리나라에 있었다는 것이죠. 2010년에 게일 포스너라는 한 억만장자가 이제 사망을 하면서 유산을 상속했는데 자기 치와와 애완견에게 얼마를 상속했냐면 1100만 달러를 유산으로 남겼습니다. 그런데 유일한 혈육이었던 자기 아들, 그 독자에게는 얼마를 남겼느냐? 100만 달러. 개에게는 1100만 달러를 남겼는데 그 아들, 독자에게는 100만 달러를 남겼다. 그래서 그 아들이 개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개가 어머니의 사랑을 더 많이 받고 재산도 훨씬 더 많이 받았죠. 아, 짐승이 더 낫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죠. 그죠? 요즘은 개 호텔도 있고 개 마사지 샵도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돈을 받고 개를 마사지 해줘야 되는 그런 세상이 도래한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참 어떤 때는 짐승이 더 나은 것이 아니냐, 이런 착각을 할 때도 있죠. 어쨌든 죽음 앞에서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를 바가 없다. 그렇다면 이 허무한 사실, 짐승이나 매한가지다. 이 죽음 앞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게 되나요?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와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어차피 죽고 그게 다라면 자기라도 먹고 마시자 하겠다, 바울이 말씀하는 거예요. 쾌락주의. 그러니까 어차피 죽는데 이 세상에서 느끼고 경험해 볼 수 있는, 우리가 우리의 오감으로 경험해 볼 수 있는 모든 쾌락과 황홀함과 즐거움과 기쁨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바울이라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죽음이 다라면, 죽음이 끝이라면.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죽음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너머에, 죽음 너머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21절 말씀입니다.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누가 알냐? 이렇게 불확실하게 이야기하지만 12장 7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그러니까 죽음은 끝이 아니다. 죽음 너머에 무엇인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는 동물과 같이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고 썩어져 없어져 버릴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우리 끝날에 부활하기 전까지 모든 사람의 육체는 썩고 모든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죽음에 맞추고 초점을 맞추고 허무함과 분노 가운데 쾌락에 빠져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죽음 저 너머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준비해야 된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다시 만날 준비하는 삶, 그 삶은 어떤 삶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에요. 베드로후서 1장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정욕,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성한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신다. 또 로마서 8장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본받고 닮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천국에서 살아야 되겠죠. 그죠? 우리 이혼 사유 중에 가장 흔한 사유가 무엇입니까? 성격 차이죠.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과 맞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 땅에 있을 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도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천국으로 하나님께로 오기를 기대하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 만날 준비는 어떤 준비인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날 준비겠죠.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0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또 디모데후서 4장에서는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그 사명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지키고 싸우고 마쳐서 이제 죽을 때가 됐다는 거예요. 바울의 그 후기가 어떻습니까? 아, 후회가 된다. 괜히 그렇게 했다. 아, 그렇게 하고 보니 허무하다. 이런 반응이었습니까? 8절에 보면 그 반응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그게 다가 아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다. 그 끝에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면류관을 바라볼 것이다. 죽음 이후에 있는 그 하나님과의 만남, 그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바울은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죽음에 초점을 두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만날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날에 초점을 맞추면서 하나님을 닮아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아니라 그 너머에 하나님과의 만남에 초점을 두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서는 내일보다 오늘에 초점을 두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을 묵상하면서 내일을 걱정하면서 얼마나 초조해하고 두려워해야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렇죠? 내일을 생각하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위해서 오늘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면서 살아가죠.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적절하게 내일을 계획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것 너무나 좋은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내일에 대한 걱정으로 둘러싸여서 그 걱정으로 충만해서 오늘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문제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불안, 내일에 대한 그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함을 떨쳐버릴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오늘 본문 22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어렵게 들리지만 간단합니다. 미래의 일을 누가 알냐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왜 불안한가, 왜 초조한가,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어니 젤린스키라는 작가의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라는 책에는 이런 내용이 있답니다. 걱정의 40%는 절대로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걱정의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다. 걱정 22%는 사소한 고민이다. 4%는 우리의 힘으로 어쩔 도리가 없는 것들에 대한 걱정이다. 걱정의 또 4%는 우리가 바꿔놓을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걱정이다. 결국에는 90% 이상이 쓸데없는 걱정이다. 확률적으로도 걱정하며 염려하며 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에게 참 위안을 주는 것은 이런 확률이나 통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죠? 하나님의 그 약속이 우리로 하여금 내일에 대한 염려를 떨쳐버릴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좀 깁니다만 제가 읽겠습니다. 오늘 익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베드로전서 5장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예레미야서 29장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에게는 이미 약속된 밝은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을 향한 초조함과 불안을 떨쳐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일을 향해 걱정하고 두려움, 그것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대신 우리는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가? 전도서 3장 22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여기서 자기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는 생업, 우리의 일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우리 삶의 총체적인 그런 삶을 나타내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염려와 걱정하는 대신에 소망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으로 오늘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삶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직장에서 일하면서도, 요리하면서도, 운전하면서도, 샤워하면서도, 밥을 먹으면서도, 기저귀를 갈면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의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내일을 책임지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을 기쁨으로 누릴 수 있도록 선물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일은 주님께 맡기고 오늘의 기쁨에 충만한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사람보다는 하나님께, 죽음보다는 하나님 만날 그날에, 내일보다는 오늘의 기쁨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한 조사에 의하면 안경을 쓴 많은 사람들 중에 자신의 눈과 맞지 않는 안경을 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도수가 맞지 않는 안경을 쓰고 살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눈에 시력 저하가 오겠죠. 그런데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두통이 오고 어지러움증이 오고 메스꺼움 등의 증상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왜 그런 증상이 생기는지, 안경 때문에 그런 증상이 생겼다는 것은 잘 모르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지시나요? 분노와 우울과 두려움과 걱정과 불안에 휩싸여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래서 운동도 해보고 명상도 해보고 사람들도 만나보고 취미생활도 해보고 푹 쉬어도 보고 모든 할 수 있는 것을 해보는데 소용이 없나요? 만약에 그렇다면 오늘 안경을 바꿔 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초점이 사람보다 하나님께, 죽음보다 하나님과의 그 만남에, 내일보다는 오늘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쁨에 초점이 맞춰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 기쁨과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